자, 고양이는 맛이라는 감각을 어떻게 느낄까요? 우리처럼 다채롭게 맛을 느낄 수 있을까요? 자, 그럼 도대체 고양이는요, 어떤 맛을 좋아할까요? 자, 어떤 고기를 더 좋아할까요? 왜 사료는 잘 안 먹는 걸까요? 자, 저는 수의사 윤쌤이고요. 오늘은 고양이의 미각과 음식 습관에 대한 모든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각은요, 혀에 있는 미뢰라는 수백 개의 미각 수용체에서 좌우됩니다. 우리가 초등학교 때 배운 것처럼요, 뭐 맛을 감지하는 혀는요, 뭐 짠맛, 단맛, 신맛, 쓴맛, 감칠맛 이렇게 다섯 가지 맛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고양이는요, 여기에 더해서 냄새의 맛을 느끼기도 합니다. 즉 냄새와 같이 풍미도 고양이에게 맛있다, 먹어도 안전하다, 먹을 수 있다는 감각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린 고양이가요, 허피스 같은 감염증에 걸려서 코가 막히게 되면은요, 냄새를 맡지 못하여 음식을 거부하고 안 먹게 되는 겁니다. 혀에서 느껴지는 짠맛, 단맛, 신맛, 쓴맛, 감칠맛 이 다섯 가지 미각 수용체는요, 사실 맛을 본다는 단순한 의미를 넘어서요, 인간이나 동물의 생존에 꼭 필요한 목적을 가지고 아주 세심하게 설계된 감각 수용체들입니다. 이 다섯 가지 감각 수용체 의미는요, 짠맛을 감지하는 수용체는요, 염화나트륨을 감지하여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나 고양이는 짠맛을 거의 못 느낀다고 합니다. 아마 인위적인 섭취보다는요, 동물의 피를 통해 섭취하다 보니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 단맛 역시요, 고양이는 거의 느끼지 못하는데요, 우리 사람은요, 포도당을 감지하는 단맛을 느끼는 수용체가 발달하여서 단맛을 강하게 느낍니다. 우리의 주 에너지원이 바로 이 단맛, 즉 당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고양이는요, 당을 에너지원으로 직접 사용을 못합니다. 그래서 혀의 수용체는요, 포도당이나 과당을 감지하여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음식을 구분하는 기능이 거의 없습니다. 쓴맛 수용체는요, 식물 재료의 독성 알칼로이드 같은 독소를 감지하는 데 도움을 주어서 야생에서 생존에 꼭 필요한 감각 중 하나입니다. 고양이는 이 맛을 감지하는 기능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또한 감칠맛 수용체는요, 글루타메이트 같은 풍미 있는 아미노산을 감지하여 고양이가 주요 에너지원으로 사용이 가능한 음식을 구분해 주고요, 이 감각이 고양이에게 가장 발달해 있습니다. 즉 고양이는요, 이 맛을, 감칠맛을 가장 강하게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고기를 먹을 때 나는 맛을요, 고양이는 아마 우리가 초콜릿을 먹을 때 느낌처럼 느끼지 않을까 하고 생각해 봅니다. 즉 고양이는요, 감칠맛, 고기나 생선 혹은 갑각류에서 나는 맛을요, 가장 강하게 느끼는 겁니다. 신맛 수용체는요, 물이나 음식이 상했는지를 식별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됩니다. 즉 어떤 것이든 조금이라도 신맛이 나면은요, 상했다고 생각하고 안 먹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레몬즙이나 시트린 향을 고양이가 싫어하는 겁니다. 아, 상했구나, 이렇게 느끼는 거죠. 자, 어떤가요? 고양이는 정말, 즉 야생에서 생존을 해야 한다면 정말 정말 꼭 필요한 기능만 혀에 압축적으로 나온 것 같지 않은가요? 자, 고양이가 음식을 먹게 되면은요, 이렇게 혀의 맛을 구분하는 감각 수용체를 거친 정보는요, 뇌의 시상이란 부분으로 전달이 되게 되는데요. 이곳에서 음식물의 열감, 냄새, 식감이라는 씹을 때의 느낌, 그리고 삼킬 때의 느낌, 소화의 정도가 종합적으로 맛이라는 정보에 통합되어 저장이 돼서 음식의 맛을 결정하게 됩니다. 즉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주어도요, 고양이가 맛이란 것을 정의하고 기억하는 방식 때문에 씹을 때의 식감이 안 좋았거나 냄새가 안 좋았거나 먹고 나서 소화 정도가 안 좋았거나 혹은 먹은 후 구토를 유발했다면요, 안 좋은 맛 혹은 위험한 음식이라고 기억을 해버리고 그렇게 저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날부터 잘 먹던 사료를 갑자기 안 먹거나 캔을 구분하여 까다롭게 먹는다거나 하는 것이 소화 과정에서 문제가 생겼다거나 씹을 때 식감이 안 좋았다거나 냄새가 본인 취향이 아니라거나 먹을 때 불편한 기억 때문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자, 육식동물인 고양이는요, 당연히 고기를 좋아합니다. 그럼 어떤 고기를 좋아할까요? 새우 같은 갑각류를 좋아할까요? 혹은 연어 같은 물고기를 더 선호할까요? 아니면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더 좋아하는 걸까요? 사실 이 고양이의 입맛을 자극하는 성분을 알기 위해서 굉장히 수많은 글로벌 사료회사들이요, 수십 년 동안 정말 음식을 분자 단위로 쪼개가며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동물 영양학으로 가장 유명한 마즈의 월섬 펫케어 연구소의 스콧 맥그레인 박사가 이끄는 연구팀은요, 고양이 스물다섯 마리를 대상으로 미각 테스트를 실시했는데요. 고양이들은요, 참치나 연어에 특히 많이 함유된 히스티딘이나 이노신 모노페이스트 화합물이 들어있는 물그릇을 특히 선호했다고 합니다. 즉, 이 성분이 풍부한 고등어나 가다랑어 가루, 참치 등이 고양이에게 굉장히 높은 기호성을 보인다는 겁니다. 이런 연구 결과는요, 곧바로 다양한 사료회사에 반영이 되어서 고양이 사료의 주재료에 소나 돼지고기 혹은 닭고기보다 뭐 가다랑어나 참치나 연어 같은 이런 성분이 풍부한 재료가 더 많이 사용되고 있는 것입니다. 즉 결론적으로요, 고양이가 생선을 좋아하는 이유는요, 고양이 혀에 감칠맛이라는 수용체에 자극을 주는 성분이 생선에 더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마 고양이가요, 가다랑어나 참치를 먹을 때는요, 우리가 탕후루를 먹을 때와 비슷한 강한 자극을 혀에서 느끼지 않을까 하고 한번 생각해 봅니다. 자, 그럼 고양이가 갑자기 음식을 잘 안 먹는다면 이건 왜 그러는 걸까요? 고양이의 갑작스런 식욕부진은요, 경험상 대부분 기저질환이 있다거나, 즉 어디가 아프거나 만성위염이나 장염 같은 위장장애와 관련된 의학적 문제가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또는 잘 먹던 사료가요, 어느 날 속을 불편하게 했다든가, 사료를 먹다가 토했다든가, 사료를 먹다가 놀라게 되면은요, 다시는 그 사료를 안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는 질병으로요, 냄새를 못 맡아 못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일부 오래된 만성적인 식욕부진의 경우는요, 불안증이나 혹은 애정결핍과 같은 관심의 과도한 요구 등의 행동학적 문제, 즉 정신적인 문제로 음식을 거부하는 경우도 종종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어떤 경우는요, 활동을 거의 안 하기 때문에, 즉 하루 종일 집에서 잠만 자거나 뭐 집 밖에 거의 나가지 않아서 에너지 소비량 자체가 적기 때문에 음식을 거의 안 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즉 정상적으로 자신이 소비한 에너지만큼만 보충을 하기 위해서 음식을 적게 먹는 것이니까 사실상 이 경우는 정상적인 경우입니다. 또한 고양이의 나이가요, 구 개월령에서 일 년이 넘어가는 시기에는요, 성장이 멈추거나 급격히 성장이 둔화되기 시작합니다. 이 시기에는요, 정상적으로 급격한 식욕의 감소를 보이고요, 음식에 먹는 양이 거의 절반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즉 이 경우 역시 정상적인 경우에 해당합니다. 매주마다 체중을 측정하고요, 체중의 감소가 실제로 일어났다면은요, 심각하게 생각하시고 병원에 방문하여 건강검진이 필요하고요, 음식을 안 먹는 것 같음에도 불구하고 체중의 감소가 거의 없다면은요, 그것은 정상적인 식욕 감소, 즉 먹을 만큼은 먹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궁금한 것이요, 고양이의 미각이 왜 생선을 더 좋아하도록 진화했는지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오히려 고양이들은요, 주식이었던 쥐에 대한 맛의 선호도는 굉장히 떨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생선이라고는 찾아볼 수 없었을 뭐 고대 중동 사막에서 기원하여 시간이 지남에 따라 뭐 어떠한 이유로 인해서 고양이의 입맛이 바뀌었는지는 사실 수수께끼 같은 일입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수의사 윤쌤이었고요. 오늘은 고양이 미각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이펫 상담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제 채널에 들어가셔서요, 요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시고요, 여기다가 여러분이 궁금한 것을 치면은요, 관련 제 영상이 뜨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의 대부분의 질문, 대부분의 궁금증은 제가 이미 천여 가지 영상으로 만들어 놨으니까 제 채널에 오셔서 한번 영상을 찾아보세요. 아셨죠?